할렐루야. 오늘 성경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닮고 그가 행하신 일을 따라하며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과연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뜻이 맞는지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 자신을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어른들 사이에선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얘는 누구 닮아서 이 모양 이 꼴이야? 누구를 닮았습니까? 부모가 거울 아니겠습니까? 다른 누군가를 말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누구를 닮았습니까? 예수님을 닮은 것 아닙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께서는 본을 보여주셨는데 우리의 신앙이 올바른 삶인지. 인간은 백 퍼센트 완벽하고 온전할 수 없습니다. 다만 완벽하고 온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날마다 그가 하신 일을 인정하고 닮으려 하며 그의 발자취를 따라 행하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 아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교회를 향해, 예수 믿는 사람들을 향해 말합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저래? 예수 믿는다는 사람이 왜 저래? 부끄러운 일입니다. 우리 안에서 행해지는 삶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는데 우리는 딱 이 모양이 아닐까요? 예수께서 말씀하신 첫째 계명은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 계명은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은 뒷전 아닌가요? 더 큰 계명은 없습니다. 서로를 사랑하지 않고 서로를 위해주지 못하는 교회에서 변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 바리새인의 삶을 벗어버리고 모두가 초심을 가진 신앙인처럼 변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시기와 질투, 비방하고 남을 언행으로 아프게 하며 죽이는 일은 마귀가 좋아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을 버리지 않는다면 교회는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변하십시오. 이제는 실천할 때입니다. 실행으로 옮기지 않는다면, 이전의 삶과 동일하다면 변할 수 없습니다. 하늘 보좌에 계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우리 안에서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십니다. 날마다 주와 동행하고 주를 사랑하며 주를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려 하는 성도들은 이것을 지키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말씀과 기도 그리고 찬양인 것입니다. 다른 유혹의 말을 섞지 마십시오. 오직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야말로 변할 수 있는 길입니다. 길이요 진리요 말씀이신 예수님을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이로써 교회가 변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로 거듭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미 답을 알고 있습니다. 답을 찾기 위해 실천해야 할 때가 지금 바로 이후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 모두 실천하여 변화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본이 되신 예수님을 날마다 따라가길 원합니다. 우리 안에 말씀과 기도 그리고 찬양이 날마다 샘솟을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이 변화되고 교회가 변화되어 서로를 사랑해주며 세상에서 바라보는 시선에서 예수의 향기가 넘쳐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